저녁은 맛있게 드셨는지요? 우리 여수에 계신 캠퍼님, 제일모빌 아씨에 이베코 아씨에 790R 3주 만에 내일 출고하는데, 내일 새벽같이 KTX 타고 여수 밤바다에서 올라오시는데요. 자세한 계속 작업을 하고 있어서 자세한 소식을 못 전해드려서 이렇게 유튜브 라이브로 진행합니다. 안성에 오셔서 계약하시고 지금 3주 만에 출고를 하고 있는 건데요. 기함급 차량 이베코 아씨에 790 카메라 안에 다 들어가지도 않네요. 작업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휠 캡 들어있고요. 4채널 블랙박스 지금 작업 잘 되어 있고요. 시동도 조금 이따 한번 켜보겠습니다. 4채널 블랙박스 이렇게 돼 있고, 어떻게 이베코가 작업돼서 출고가 되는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기 차량이나 <laughs> 전시 차량이 없을 정도로 엄청난 인기가 있는데요. 내일 새벽같이 KTX 타고 천안 아산역으로 오시는데, 제가 직접 모시러 나갈 예정입니다. 오늘 또 신규 차량이라 인증을 다시 안전검사를 오늘 받아갖고, 마무리 테스트 내일 또 오시니까 멀리 가니까 제가 한번 더블 체크 세 번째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베코 아씨에는 어떻게 출고가 되는지, 요 쓰레기는 리모컨 쓰레기인데 제가 청소 한번 더 할 겁니다. 이베코에서 놀다가 너무 재미있어서 지금 청소를 아직 못하고 있는데, 난방 틀은 지 지금 4분 30초 됐는데 벌써 따뜻합니다. 온도가 86도까지, 89도로 설정해 놨는데 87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따가 청소 온수 테스트까지 할 거고요. 이렇게 맥스히터 5.0 콤비가 됩니다. 요거 누르면은 뜨거운 바람도 곳곳에서 나오죠. 바람이 어디나 얼마나 나오나. 따뜻한 바람이 잘 나오네요. 그리고 벙커 침대 팝업 벙커 하시면 여기도 이제 온돌 침대 기능에 온수 매트가 장착이 되죠. 광활합니다. 성인 3명이 자도 될 정도로 벙커가 답답하지 않냐고 하는데, 맥주 한잔 하시고 테이블 변환하기 귀찮으시면 그냥 올라가서 주무셔도 되고, 평소에는 아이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이렇게 퀼팅 자수까지, 저기 온수 매트 내장되어 있는 온수 호스가 보이시죠? 그리고 바닥도 고급 브라운 시트, 벤츠나 마제라티에 요 브라운 시트가 많이 들어가죠. 이렇게 벙커 침대 완벽히 돼 있고요. 그렇고 이 walk-through 기능이 잘 돼서 엊그제 일요일 날도 진짜 어린 아이들이 있는 캠퍼님 두 분이 동시에 오셔서 <laughs> 두 대 계약을 해 주셨는데요. 요쪽에 요게 이렇게 여름이나 겨울에는 단열이 돼서 좋고요. 요 방풍을 열면 이렇게 왔다 갔다 walk-through 기능이 가능합니다. 운전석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가능합니다. 한 손밖에 없어서. 그리고 뒤보기 시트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요거는 변환할 때 지지하기 위해서 조금 더 힘 받기 위해서 지지대가 하나 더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TV가 보러 갈 때 하나, 그리고 앞보기 시트 두 개. 그래서 6인 승차 아이 포함, 성인 6명이 아주 넉넉하게 아이 포함 8, 9명도 잘 수 있는 것 같아요. 뒤에 메인 침대는 거의 2m에 2m 나오죠. 이렇게 캐리어 에어컨하고 벨리어 에어컨, 그리고 헤펠레 경첩 들어가서 마감 배선이 여기 공기, 대류 공기대기, 알대 난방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마감까지 깔끔하게 가구 마감까지 되어 있습니다. 헤펠레 swing-up 경첩, 그리고 이쪽에서도 더운 공기가 더 나오고요. 토출구. 그리고 캐리어 에어컨하고 벨레어 에어컨, 듀얼 에어컨 있고요. 상부 가구도 다 깔끔하게 마감 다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제가 청소할 거고요. 200호, 200호 하나 타고 싶네요. 진짜 고민입니다. 아씨 에비뉴 715냐 790이냐, 815, 915. 저희 부산 지점장님께서는 815 한 대 구입을 하셨더라고요. 럭셔리한 지점장님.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clears throat> 템버도 55만원, 템버도 55만원을 선택하셨고요. 파란색은 아직 새 거라서 그 비닐을 아직 안 까서 그렇습니다. 비닐을 이렇게 템버도어가 처음에 올 때 비닐이 돼 있어요.
오늘 템버도어 비닐은 오늘 이종민이 본부장이 다 떼놓을 겁니다. 오늘 용인 패밀리 카라반에서도 아론 강원도에서 오신 캠퍼님, 속초에서 베이커리 카페를 하시는 분이 계약해 주시고, 또 요즘에 너무 많은 계약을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요즘 불황이라고 하는데 제일모빌은 제2의 전성시대 같습니다. 그럼 에비뉴 나오고 오히려 지금 790도 절찬리 판매되고 715도 뜨거운 반응, 가성비, 럭셔리 다 두 마리 토끼 잡았죠. 그리고 815, 915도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1톤 베이스는 지금 할인 판매 6대 중에서 우선 1대, 가계약이 2대 더 돼서 1대 남았는데 빨리 와서 계약하십시오. 고객님 내일 보실 텐데 이렇게 소프트 클로징 다 됩니다. 헤펠레 가구 경첩, 그리고 이렇게 상부장, 하부 수납장까지 다 있고요. 템버도어는 장단점이 있어서 저는 원래 기존 도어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데프트 고정식 변기 있고요. 대형 샤워실에 거울도 달아드렸습니다. 거울 달아드렸고요. 샤워기 있고 여기 앙증맞게 이렇게 해서 23년 돼서 선물로 이렇게 양치, 칫솔 다이하고 비누 다이하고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요건 말씀 안 하셔도. 그리고 뒤에 미니 맥스팬 있죠. 미니 맥스팬 있고 천정에 베레어 냉난방기 있고요. 바닥 난방 잘 되고 있습니다. 따끈따끈합니다. 제가 테스트 한 2시간 정도 더 하고 퇴근할 테니까 여수에서 편안하게 오십시오. 와이프가 골프도 안 치는데 골프복 세일한다고 사줘갖고 입고 <laughs> 캠핑 다니느라고 골프를 못 배웠습니다. 아직 배우라고 하는데 시간이 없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내일 뵐 텐데요. 작업 진짜 꼼꼼하게 잘 됐습니다. 제가 지금 세 번째 테스트 중인데 한 번 더 테스트하고 청수 채워서 물 테스트까지 하고 또 꼼꼼히 좀 제가 마음에 안 든 부분이 있어서 직원분들이 세차랑 청소했지만 제가 한 번 더 꼼꼼히 볼 예정입니다. 여수를 저도 사랑하니까요. 내일 아산, 천안 아산역으로 제가 일찍 모시러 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리모컨들, 벨에어 냉난방기, 그리고 디머 기능이 있는 이렇게 조명을 껐다 켰다 리모컨으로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맥스팬 리모컨, 그리고 전체적 조명 리모컨, 벨에어 냉난방기, 캐리어 에어컨, 그리고 데포트 120 냉장고도 한번 돌려보죠. 껴서 잠깐만요. 자, 해갖고 냉장고도 한번 켜놓겠습니다. 이렇게 위에 냉장실, 하부에 냉동실, 데포트 제품입니다. 그리고 숨겨져 있는 이거 사모님들 되게 좋아하시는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옷장이 숨겨져 있습니다. 대형 옷장. 캠핑카에서 옷장은 진짜 필요한 공간인데요. 이불하고 옷장을 이렇게 침대 밑에. 이거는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디자인. 제일모빌 디자인팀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올라갈 때 여기도 이런 식으로 원래 여기 슬라이딩이 되는데 요거는 좀 부산, 우리 이베코 맛집 부산 버전으로 추가 옵션 하셔서 조금 개조를 조금 추가하셨습니다. 배터리 매니저 정우 인산철 배터리 이렇게 두 팩이 장착되고요. 외부 TV 장착됐습니다. 그리고 외부 샤워기, <clears throat> 그리고 이쪽은 수납 공간, 깨알 같은 수납 공간이고 나중에 설비를 하셔도 좋습니다. 작업 잘 됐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1200도 브라켓도 꼼꼼하게 조립이 잘 돼서 효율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이베코 아씨에 790R이 두 대가 더 있는데요. 정비동 안에 한 대가 있고, 지난 주말에 두 대가 계약 더 돼서 요 우측에 있는 것도 3월 28일 출고를 요청하시는데 한번 해봐야죠. 정말 빠른 르노 마스터 타시다가 업고를 하시는데 빠른 출고 원하셔서 하시고, 4월 초에 요 오른쪽에 있는 것도 4월 초 출고 오시면은 왼쪽에 있는 것도 2주 안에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월너 컬러도 2주 안에 출고 가능하고요. 지금 한정판이라서 상반기에 1억 2,530에 개소세 부가세 포함해서 만날 수 있는 아씨에 790R 한정판 지금 7대 남았습니다. 7대 남았습니다. 빨리 와서 계약을 하시는 게 임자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정우인산철 1200A, 태양광 1200, 4채널 블랙박스 950만원, 팝업 벙커가 250만원. 팝업 벙커 선택하시면 팝업이 되고, 그리고 온수 매트까지 되니까요. 그리고 4채널 블랙박스 한번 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옆에 보시는 U 플러스도 계약이 돼서 이제 출고 작업을 하기 위해서 넘을 거고요. 자, 이베코 뒤에 있는 U 플러스도 계약이 돼서 그 코코넛 씨랑 비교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비교하지 마시라 그랬더니 계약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베코 캠핑카 시동을 걸면 이렇게 4채널 블랙박스가 전후 좌우 나옵니다. 우측 깜빡이를 켜면 우측, 좌측 깜빡이 켜면 좌측, 후진을 넣으면 후진. 진짜 이 운전석, 조수석 다 유압 기능이 있는 시트, 열선 기능 양쪽에 다 있고요. 180마력 3.0 디젤, 8단 자동 미션. 저도 이베코만 못 타봤네요. 국내 들어와 있는 캠핑카는 듀카토까지 다 타봤는데 이베코를 제대로 타고 여행을 아직 못 해봤는데, 곧 조금만 기다려라. 아, 저도 진짜 한 대 살려고 계속 보고 있는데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겠네요. 우선 715하고 790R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도 11살 딸이 늦게 나서 11살 딸이 있어서 어떤 걸 살지 모르는데 여러분도 같이 고민하시면 좋겠고요. 캠퍼님, 제가 점검해 봤는데 작업 진짜 꼼꼼하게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내일 KTX 타시고 여수에서 잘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 지금 구독하시는 여러분의 차들도 제가 꼼꼼히 잘 컨택하고 테스트하고 또 관리하고 출고해서 AS 정비까지 잘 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한테 안 사셔도 궁금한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은 제가 아주 긴 상담은 못해도 짧게 짧게 아는 게 많으니까, 아는 게 여러 가지 제품을 많이 섭렵을 했으니까 아는 선에서 조언을 짧게 팩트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 좋은 저녁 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